났어 그러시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는 방 한 칸에 다 살면은 그런 거 안 할 줄 알았잖아요. 근데 자식도 낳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부강이 됐잖아요. 근데 지, 지금 이슬람하고 그 저기 가자지구 보니까 너무 비참한 거예요. 우리는 그런 걸 못 겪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너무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, 여러분? 무섭지. 그런데 가자지구를 왜 그렇게 난리를 지냐 봤더니 그 지하가 땅이 밑에가 하마스라는 그 단체가 그 지하에 있대. 지, 가자지구 거기에 그게 있대. 그래서 가자지구 그 국민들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거래요. 근데 그 우리 아버지도 해병대에 있거든요. 월남을 두 번 다녀오셨어요, 저희 아버지가. 근데 두더지 아시죠? 두더지. 우리 때리면 왜 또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오고. 그게 월남 전쟁할 때 땅굴을 파가지고 그 월남인들이 여기서 튀어나오고 저기서 튀어나오고 해서 그래서 미국이 진 거래요. 그래서 그, 그 저기 뭐 장난감이 <laughs> 나온 거래, 두더지가. 그때 그 두더지가 그 베트남에서 그 베트콩들이 뛰어나오는 걸 그걸 보고 만든 게 그게 두더지 그거래. 어. 그런데 우리 아버지도 월남에서 그렇게 두 번씩 그렇게 했는데도 졌잖아. 우리가 미국하고 후퇴했잖아요. 근데 이 가자지구가 왜 그러냐 봤더니 땅 밑에 지하가 미로로 돼 있어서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대네. 음. 그런데 이제 그렇게 전쟁이 나도 우리 언니들이 다 아기도 낳고 그렇게 사는데 이날도 세상에 맨날 이 집에서도 이 시동생하고 신우들하고 사는데 어쩌다 생선이 올라오면은 그 머리통은 머리통을 대갈통이라 그런데 머리통은 시동생 주고 몸통은 남편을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시동생이 맨날 머리통만 먹다 보니까 그 형이 먹는 생선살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? 먹고 싶지. 우리도 애들 발라주다 보면 남는 게 뭐가 있어. 뼈 따고 하고 그냥 이거밖에 없었잖아 우리도. 어. 그래서 맨날 제가 노래 강사 처음에 할 때는 여러분 생선 한 마리 여러분이 드세요. 제가 그런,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. 이십삼 년 전에였으니까. 근데 지금은 뭐 생선 보여도 안 먹을 정도로 지금 우리가 생활이 좋아졌는데 그 이 시동생이 맨날 형수가 머리통만 주니까 약이 오른 거야. 나도 저 살 좀 먹고 싶은데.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화장실도요 시원찮았어. 문도 시원찮고. 그쵸? 그래가지고 이제 시, 치, 저기 뭐 자기 형수가 부엌에서 화장실 가려고 나오는 낌새를 보니까 이 시동생이 지가 먼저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누르면서 어, 그 형수가 이제 오는 기척이 들리니까 소리를 지르는 거야. 어, 시원하다. 그러면서 지 거시기를 탁 들고는 아이고 내가 대갈통만 먹었더니 이놈의 게 거시기가 그냥 커져가지고 어, 왜 이렇게 머리통이 커져. 아이고 세상에 거시기가 실하네 실하네 이랬어. 그랬더니 형수가 그걸 듣고서는 어?
생선 머리만 먹었더니 시동생 거시기가 점점 커진다고? 그 다음 날부터는 머리통이 어디로 갔을까? <laughs> 끝! 웃자고 한 얘기예요. 재밌었어요? 음. 자, 이제 그러면은 기장갈매기가 춤을 제가 가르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노래, 노래, 노래도 시원찮았어요.